대박부동산 오소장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집은요, 도화동에 있는 준신축 11년식 빌라고요. 1층이 필로티인 2층이고 위치는 도화역 5분 거리에 있어요. 도화 IC나 제일시장이 또 큰 거리에 있고 초등학교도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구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현관 지금 들어왔고요. 바로 우측으로 작은 방이 있어요. 작은 방을 나와서 좌측으로는 여기가 공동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이 두 개거든요. 안방에 하나, 여기는 공동 화장실이고요. 다시 좌측으로 거실인데요. 거실이 꽤 넓어요. 여기가 전용 평수는 17평이 조금 넘는데 거실이 똘똘하게 잘 나왔고요. 창밖으로 거실 창이 서쪽 서향이고요. 동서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 옆편으로 주방, 그리고 여기가 보일러실이 있고요. 보일러실에 건조대 있고 세탁기도 두시면 되고요. 주방 싱크대, 그리고 냉장고 자리고, 이어서요. 우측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중간방. 해가 지고 있는 시간이라 동서향이라 해는 하루 종일 들어오니까요. 환한 집이고, 그리고 여기가 큰 방. 큰 방이고, 말씀드린 나머지 화장실이고요. 안방 화장실이에요. 보시다시피 연식이 얼마 안 돼서 깔끔하게 잘 보존돼 있고요. 구조도 좋고요. 위치도 좋아요. 그리고 층수도 아래 주차장, 위에 2층이고요.
네, 이상 다 구조 보여드렸고요. 나머지 세부사항은 유튜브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